검
도망칠 수 없다.
내광천도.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얍! 셋! 눈 깜.
일어나라.
번개는 물러서지 않아.
숨을 곳은 없어.
무념 단절 고용 간파.
바람을 타고
내광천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나와라, 검의 그림자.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아? 으아! 하! 헛!
가자!
모조 태양.
이번엔 액수가 크구나.
아녀반석.
즉시 성급 열어!
어?
생각은
가자!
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저파요원!
생명.
아녀반석. 이게 하늘의 이치다.
고화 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서두르자.
피어나라.
이번엔 액수가 크군.
가자! 야호!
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잘 가!
이번엔 액수가 크군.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돼.
제이유호 열어! 이 검을 알아보게.
일어나! 가자!
이번엔 액수가 크군.
모조 태양.
아녀반석.
생명. 창조의 법칙.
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피어나라.
난공불락. 이게 하늘의 이치다.
고화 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
야호! 가자! 야호! 저파요원!
생명. 창조의 법칙. 명왕누대가.
아녀반석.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
준비 완료. 여기서 끝이라니.
징벌의 빛.
바람이 불고 있어. 총 공격을
위협을 지켜보거라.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어? 내가 모두를 여기야. 도망갈 생각 마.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좋아, 출발!
자, 모조 태양꽃.
불타올라라! 자!
포영 간파.
바람이 불고 있어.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총 공격을 시작하지.
징벌의 빛. 지금이 정멸의 시간.
하! 하!
명왕누대가 여기서 제.
발밑을 조심해. 내가 못 도망갈 생각 마.
무념 단절. 포영 간파.
하!